굴단! 그 상대는 발리라.
도적. 혹시 여기 매직 하시는 분도 있어요?
조심해.
매직 하시는 분 있으면 8코 우진 파시는 분 없나? 8코 우진 사는데 카킹 80%에. <laughs> 쾌갈라 사제는 버렸나? 아예 버리지 않았죠, 당연히. 그것도 에? 제 한 자리에 탁 마음속에 차지하고 있지. 이번 달 5급 달기도 어렵네요. 꿀덱 있나요? 개인적으로는 사냥꾼 굴리시면 되고요. 사냥꾼이 많다 싶으면은 기계기사 한번 굴려보세요. 기계기사가 지금 승률이 괜찮으니까. 아, 광연사가 바로 나오네. 그냥 가르게 바로? 칼 가르게 가는 게 맞겠다 지금. 이거에 이것도 좋긴 하지만. 이러면은 뭐야, 땅. 거대화드로도 괜찮지.
힘을.
거대화드로도 괜찮아. 나쁘지 않아. 도발도 많고 방어력도 올라가고 필드 템포도 따라갈 수 있고. 근데 지금 하는 게 맞냐는 잘 모르긴 하겠다.
조금만 조용히 해주시겠어요?
뭐야 이거? 아, 이런 게 나왔구나.
보물을 숨겨놓다니 제정신인가?
오케이 오케이. 아깝다. 이거 안 잡혔으면 바로 테칸인데. 까비.
내 군대를 집결시켜라.
테칸 예상하기 힘들거든요, 솔직히 상대방들이. 그러면은 졸개 안 잡고 다른 하수인 낼 수도 있단 말이야.
제가 당신의 그늘이 되겠습니다.
속공졸개 나오는 것도 좋겠다. 나왔네.
일이 두 배면 보수도 두 배지.
날 거역할 수는 없다.
필드 세죠? 이게 졸개 흑마의 힘이다. 어? 이게 테칸을 쓴 졸개 흑마의 힘이야. 이 타이밍에 이 필드면은 진짜 센 거예요. 6만원대 4/4짜리가 지금 두 마리 나와있고, 어? 5-2도 있고 2-3에 2-2도 있고. 하이씨, 뭐야 이거 개웃기네. <laughs> 자일 나왔네.
보수도 두 배지.
아, 덱 tracker 귀찮아서 안 써요. 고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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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졸개 졸개 영불 영불 008.
잔악무도의 날개로!
이걸로 영불 갖고 와야지.
무에서 힘을.
글쎄 올시다. 이건 진짜 할 게 없어서 이거 뽑는다. 진짜 할 게 없어서. 이걸 타노스를 갖고 와버리네. 아니 주문이 어떻게 저렇게 쓰레기만 나오냐 짜증나게. 444444. 이게 뭐 다 같은 졸개면은 플릭으로라도 어떻게 해보겠는데 다 다른 졸개여서 상대방 더 열받을걸.
하늘을 어둠으로 물들여 악몽이 모두를 지배한.
계략은 그냥저냥 쓸만하지 않았나요? 그쵸, 쓸만했죠. 쓸만했는데 이 매치업에서 막 그렇게 저거를 들고서 뭔가 이득을 못 볼 것 같았어. 물론 이것도 마찬가지. 사실 그랬으면 아까 그 졸기 뭐야 그 임프가 더 나았지. 하지만 얘는 재밌기라도 하니까. 카르투트도 좋은데 지금은 카르투트 하자. 이러면 거의 변수가 없을 거거든. 이러면은 변수가 거의 없을 거야.
한 번 찌르면
플릭 플릭에 절개겠지 뭐. 그쵸. 필드딜 5딜 9에 13딜 1딜 모자란데 이겼네요. 아, 1딜도 안 맞아. 코볼트도 있었구나. 그럼 안 모자랐겠다 그냥. 그 와중에 영불이 영불 버리는 매직. 놀랍구만! 어? 역시 국룰은 와! 야 이거 1234 봤어요 여러분? 1234야. 아름답구만.